벌써 북적이는 게 느껴지네. 무려 구글 평점 사 점 육에 이분들이 여기 다 기다리시는 건가? 그런가 봐. Excuse me, are you waiting for this restaurant? 아,
Aquí muy bien de comer, de comida mucho.
Waiting line? 아, 예.
아, thank you.
현지인 오픈런인데 괜히 기대되네.
아.
야, 지금 오픈하자마자 이게 꽉 찬 거 말 됩니까 이거?
<laughs> 다들 너무 이 분위기를 즐기시는 느낌인데.
이 자리에 앉으시면 또 좋겠네. 안에 이렇게 이게 지금 밤이라도 믿겠어. 꽤 넓어요. 알함브라하고 알바이신 지금. 어휴, 여기 좀 약간 무서워. 마지막 타파스에서 거의 제일 좋은 곳인 것 같아요. 가성비로 또 유명하다는 곳이라고 해서 학생들도 많이 온다고 하네요. 어, 장난 아니야.
아우,
자, 우리 빨리 술을 주문하면 되겠네.
당연히 했죠.
아우!
바로 달팽이랑 샹그리아 세 개 했습니다. 음악이 진짜 어.
플라멩고 음악들. 어, 보여줘. 잘하잖아. 올레.
치마가 약간 그 치마긴 하겠네요.
어.
그 치마가 그 치마. 이거요. 따따라따따. 이거요? <laughs>
어, 잘해.
그 부채 언니요? <laughs> 부끄럽잖아요.
아니야. 왜 형님도 좋아하셨어.
<laughs> 여기는 꼭 샹그리아를 시키셔야 되는데.
<laughs>
음.
음. 평범하네요.
<laughs> 비주얼에 비해서.
어, 달지만 않으면 좋은데 안 다니까 난 맛있어.
음.
수박이랑 향이 나니까 가까이 갈 때 그것도 좋네.
아예 그냥 그라나다 처음 오신 날에 오셔도 신나실 것 같기도 하고.
어, 맞아. 분위기 나는 게 물씬 나니까 아, 내가 그라나다 왔구나 이 느낌 날 것 같아.
그죠? 아니, 아니 삼 인인데 저기 다 같은 타파가 <laughs> 타파 패키지 느낌인데.
아, 정말 일 인 일 타파인데? <laughs> 융통성보다는 정확한 일 인 일 타파를 고집하는 곳이야.
어우, 통실통실해 보이는데.
무슨 맛이 궁금하긴 하다.
번데기 부두에서 파는.
뭐 살아있는데? 안 믿는 건 이제.
<laughs> 오.
<laughs> 원래 잘 섞거든요.
<laughs>
어, 이게 쉽지 않은데? 빼기가?
음, 고기 같다 되게. 잘 빠졌다. 이게 잘 빠졌다.
어,
약간 고기 같지?
음, 고기 맛인데?
어.
장조림 맛인데? 근데 이게 맛있진 않아. 빠에야.
음, 빠야. 오히려.
음, 얘도 맛있어.
음, 음.
맛있는데 아까 그 빠에야가 훨씬 맛있어.
너무 압도적이긴 했지.
달팽이는 불호가 많을 것 같아. 한국 사람도 좋아할 만한 스타일이 아니야.
메뉴 하나만 하거나 시키고 타파스를 먹기 좋은 곳이다.
타파스만
옆에 분들은 뭐를 받으셨나요?
다 이거 받았어.
<laughs>
<laughs> 양을 엄청 많이 주네. 아까 이 인보다 더 많았잖아. 샹그리아 하나 시키면은 요거 하나 나오는 거예요. 그냥 술안주를 하나씩 빼먹긴 좋네. 근데 그러기엔 너무 짜.
연지 한 삼십 분 안쪽에 이미 이 안쪽 자리 완전 가득 찼고 가족들도 많이 오고 플라멩고 음악도 나오고 분위기가 아주 흥겨워가지고 타파스 문화 제대로 느껴지고 해산물 빠에야는 진짜 맛있어요.
응.
카레도 들어간 것 같지 않아?
응, 약간 그런. 일단 오자마자 그 압도되는 분위기가 너무 재밌었어. 설마 여기 빠에야 한 번 더 나오는 거 아니야? 빠에야 한 솥을 한 거야, 그니까. One drink one 타파스 과학을
미트볼인가? 음, 평범한 미트볼이야.
알함브라 배경에서 드시고 계시네.
와, 맛있다는 아니고요. 안주로 먹기 아주 좋아.
겠지 뭐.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 한 잔 사천 원 시키면 여기 하나 나옵니다. 그리고 클라라 맥주 꼭 드셔보세요.
클라라 좋아하는.
분위기 진짜 좋다.
어.
여기 최고의 분위기다. 정말 신나고.
십사 시 십일 분.
<laughs>
구글에는 한 시로 돼 있는데 한 시 반에 열, 열더라고요, 보통.
이십육 분인가 칠 분에 들어왔지. 생각보다 안에 공간이 꽤 넓어가지고 한 시에서 한 시 반 사이에 오시면 되고, 저녁은 줄이 어마어마하게 길 거야.
저녁은 모르겠어. 어. 요 가게가 제일 저는 좋았어요. 이십오 유로 정도 나왔습니다.
야, 대박이다.
어마어마하네요. 밖에 사람 엄청 많은 것 같아.
어머, 웨이팅이야?
와.
우리 동네에는 어시장 느낌인데 너무 밝아. 이게 술 먹는 분위기가 아니야.
Hola. Hola.
Hola, 아, is, 아, 그 tasting까지 하는 거는 보통 병으로 시킬 텐데 한 병으로 이해했나?
Is it okay? Yeah?
<laughs> 병을 딸 것 같으면 바로 제지해야 돼. 편하네, 집 앞이니까. 아홉 시 이십오 분.
아, 아, Yes.
와.
아, thank you.
아, fried anchovies. 음.
빙어 친절하게 설명도 해주시고.
어, 맛있는데 조금 짜.
얘는 실사를 안 될걸요? 돈을 안 냈잖아. 원래 해산물로 약간 유명한 프랜차이즈라 믿고 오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우리나라랑 맞아, 정서가. 너 두 개까지 이렇게 한잔하는 거 좋아하잖아.
대학교 교내 식당에 다 잡아놓고 술 먹는 느낌이에요.
다 먹으면 타파스 주는 것 같아. 다 먹어봐. 어떻게 되나?
왜?
장난 아니다. 거의 공장에서 뽑아내듯이 맥주를 짝짝 뽑아내고 있어.
예? Two draft beer? 그건 안 줄 수도 있어.
뭔가 새로운 판을 알리는 것 같지? 아, 닦아주는 거니까? 그래, 저거 저거.
표정이 그냥 막 나도 저런 걸 주나.
<laughs> 막 고소하죠?
짠.
보이지? 알함브라. 두 번째 타파스 나왔습니다. 모시조개 새끼 같아.
해산물 원체도 맛있으니까. 아, 예. <laughs>
아, 긁어서 먹으라고?
아.
아하. 쪽 빨아봐, 쪽.
혀를 이용해서 했습니다. 올리브유 풍미가 있어서 엄청 맛있어요.
음. 음.
잘 돼?
앞니를 살짝 뺀 다음에 빨면 돼.
어! 혀 안 이용하고 했어. 덕분에 잘 먹었네.
이거 몇 시까지 하냐?
열두 시요. 영어가 다 너무 되고.
나는 안주 중에 최고. 어렸을 때 번데기에 소라 팔듯이 이렇게 재밌고 맛있어. 세 번째 시키면은 새우가 나올 것 같아.
먹으면은 같이 먹으면 되니까.
음. 아, try one? 아, what is this?
I don't know. 몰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약간 대구살 같은 거 튀긴 거지? 약간.
한잔하고 어울리고 즐기고 그런 것 같아요. What is your name?
Right.
Name Greg.
반갑습니다.
Wow, 반갑습니다.
학원 선생님이에요.
학원이요? 어느 학원?
Kids Ecology in
Wow.
오.
Anyangshi and Bundangshi.
안양?
아.
Yeah. two thousand three and Bundang.
와.
I have lived 분당. Yeah.
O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Greg?
First time in Spain?
Yeah.
Uh, second time, first time is.
I was here twenty-three years ago. Did you try the vermouth? It's very strong, bitter wine.
이거 한번 먹어보세요.
Yeah.
It's a very popular in Spain. Spain soju.
아, 아, 진짜 기회 된다면 진짜 이 친구한테 내가 소맥 말아주고 싶은데.
응.
음.
오, 한약 맛 나네.
왜?
U S A. My wife is uh, Korean.
어, 오.
와?
I like uh, Ujang-u.
어. 아.
U to the jung to the u.
아, 아, 우영우.
어.
Yeah.
아, very pretty.
아, <laughs> 와, very cute.
Wow.
Thank you. We had a traditional Korean wedding. Wedding picture.
오.
That's my oma.
<laughs> You?
Yeah, that's me, man.
Is my friend.
한국에서 만났습니다.
We are welcome to.
Thank you. Fighting!
별점 사 점 사, 만 오천 개 리뷰가 여기입니다.
완전 오픈런이네.
애뉴레스 그러네.
역시. Sorry, I'm Korean. Yes, not Chinese.
<laughs>
Do you know Squid Game Netflix?
Ah, S.
Ah, yes.
Yeah.
Yeah, yeah.
That's Korean movie.
<laughs> Alemán.
Korean. Oh, okay.
어.
I'm German.
Yes. So, yes.
Seoul, yeah.
Have a good trip.
<laughs> Are you open?
자, 들어가 볼까? Hola.
아.
Estela Nam? Yeah. Three.
첫 번째 타파스가 빠에야로 나왔어.
음. 오징어류 아니야?
음, 약간 관자 같은 느낌이었는데 식감이 그냥 바로 부스러지는, 쫄깃하지 않고 너무 맛있는데?
음.
새우도 들었고, 야, 여기 무료 타파스 수준이 엄청 좋네. 오징어도 엄청 큼직한 게 들었어요.
이 인 해당되는 양이 나오는 거야.
음.
빠에야가 이렇게 맛있어? 밥 한 공기 분량이거든? 조개향 같은 거랑 되게 강해서 맛있어.
어.
빠에야 밥이 우리가 먹는 밥에 비해서 많이 딱딱한 편이잖아.
음.
얘는 되게 부드러워.
짜지도 않았네. One gambas? Gambas?
Gambas.
No?
Gambas es pimping, pimping.
예.
Gambas al pimping.
필필 스타일이다. 스타일로.
고추가 들어있으니까 약간 매콤한 거.
어, 귀여워. 돼지도 그려져 있고.
화이트 샹그리아인데 색깔은 red죠?
쌍화탕 같은 거. 약간 뱅쇼 같기도 하고. 어, 어젯밤에 먹은 게 딱 이게 이 뇌에서 딱 기억이 났다.
딱 생각났어? 그거 맞아?
어. 맛있어 보이는데 약간 매콤하게 한 거 같고. 약간
음.
음, 음. 엄청 맛있는데, 음.
완전 입맛이 딱 맞는데? 많이 짜지도 않고 입에 쫙 붙어. 아.
맛집이네, 맛집. One more bergamo? Yeah. One more, yeah.
Migas.
미가 음.
Migas. 오.
꽈리고추 들었고
계란인 것 같지 않으세요? 감자인가? 그 다음에 고기 들었고 또 들고.
소세지 들었고.
포슬포슬의 정석이잖아.
음, 고기 맛있고 이게 뭔지 모르겠어.
아.
맛있는데 이게 뭐냐 이거지.
<laughs>
타파스가 다음 게 뭐가 나오는지 궁금해가지고 우리가 한 잔 더 시켜봤어.
너무 주인공이 일 번에 나온 느낌이기는 해. 돈 주고 시킨 메뉴보다도 엘글로 빠에야보다 맛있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래서요. 그래서 여기는 이 인도 주문 가능해. 드시면서 다른 타파스를 먹어도 될 것 같고. 설마 빠야 먹었는데 타파스를 빠야 주진 않겠지.
<laughs> 아, thank you.
<laughs> 어.
Ese de frita pa otro es diferente.
스프 같은 거지 않을까요? 약간? 엄청 맛있을 느낌인데?
빵을 찍어서
올려서.
해장 토마토 짬뽕.
콩 같은 거지 이건 약간.
자,
음, 타코집에서 맛, 나던 약간 그 향이 느껴지네.
일 인 일 타파스가 그대로 되네.
뒤쪽은 또 쫙 차서 어느새?
언제, 야, 언제 찼냐?
오!
빠에야 추천.
I will check please.
La cuenta.
아니 자꾸 나오는데 스페인어. 네. <laughs> 그라시아스. 삼십. 어, 진짜 눈물 나는 가격이다.
아, 감사합니다. 항상 맛있게 먹고 가네, 그라나다에서. 라리비에라 여기 맞네.
아.
그냥 아무데나 안 돼도 된대.
아, 예.
아, 기다리래?
<laughs> 그런 거 같죠?
<laughs> 여기 기다리는 사람들인가?
어.
Excuse me, are you waiting? Yeah.
아, thank you. 그치.
담배 냄새 자욱하면서 포그 효과가 나.
<laughs> 아우.
아, 나 원샷 할 뻔했어.
<laughs> 로인 스테이크, 문어다리, 튀긴 거, croquette fries.
음.
왜 여기 있는 친구들은 가격이 안 써있지? 시가인가? 응. 아, 이게 for free인 거네, drink에. Can we choose among this? By one by one? 아, 메뉴 하나 시킬 때마다 여기서 시킬 수 있고. 크로켓이랑 fries랑 같이 있네. 음, 고기 크로켓 같은 거네. 맛있는데? 이 맥주값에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 저렴한 물가에 돼지고기 스테이크 얇게 했네, 얇게. 음. 약간 목살 느낌이긴 한데 <laughs>
퍽퍽하다는 얘기고. <laughs> 나 진짜 맛있는데? 지금 막 들어간다.
샹그리아랑 비슷한데 얘는 탄산인가가 좀 더 들어간다는 tinto verano. 음, 맛있다.
술 같지가 않은데?
진짜.
얘 안진뱅이 술인데 먹다 그냥 가었어.
어. 그 포크 케밥. 얘도 이 점 몇 유로에 음료에 포함되는 거니까 약간 카레랑 비슷한 거 나는 것 같아. 음, 내 스타일입니다. 식감도 훨씬 아까 돼지고기보다 쫄깃쫄깃하고 이거 엄청 이거 엄청 맛있어.
아까 돼지고기보다 맛있어?
엄청요, 훨씬.
아, 진짜? 그 정도야?
근데 짜서 짠 거 안 좋아하는 사람이랑 그 양고기 향 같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별로일 거고.
음, 처음 먹은 맛인데 너무 좋다.
옥토퍼스 다리예요. 얘가 뭔가 시그니처 같긴 하다. 엄청 따끈따끈해. 역시 오래 걸려서 바로 해와서.
음? 너무 맛있어.
안 짜? 짜 보이는데?
안 짜. 완전 살아있어. 탱글탱글.
어.
엄청 맛있지?
이거 장난 아닌데?
음.
제일 맛있다.
You tell me for uh, uh, grilled pork kebab and chicken wings is possible.
어, and, 아, 예, chicken wing, 예. 그래도 거의 알아맞혔네.
음. 반 건조 같아.
아, thank you. 음. 약간 술맛 같은 거 나기도 하고 한약재 맛 같은 거 나기도 하고. 큰 특색은 없지만 교촌이 더 맛있긴 하지.
아, 교촌이 왕이지. 너무 배부르다.
일 등 이 친구입니다.
나도.
양고기스러운 포크 케밥. 사실 이제 먹은 것이 다 기억나지 않을 정도지. 맥주 네 잔, 띠또를 세 잔.
어? 문어다리 그릴 거 맞고 삼십육 물. 야, 너무 해자 아니냐?
줄이 그래서 이렇게 줄이.
아마 오픈런이구나.
십구 시 반 오픈인데 앞에 다섯 팀 계신 것 같고 한국 분들 많으시고. 바로 타파 나왔고 요 돼지는 약간 뻑뻑하다. 그래도 좋다.
음.
고기가 나오니까.
음, 퍽퍽하긴 한데 그 정도 퍽퍽하지 않은데? 야, 이 타파스 중엔 너무 맛있는 고기인데? 아, 두 개 시켰어?
아, 미안해. 까먹었어.
음, 오, 아, 좋아. 고기 좋아.
라갈토 이베리코입니다. 플로마 이베리코. 제일 고가? 기름이 가장 많다고들. 십구 시 사십팔 분에 거의 만석 수준 아니야?
아,
오, 미디움보다 조금 더 구워진 것 같기도 해요. 음, 정말 부드럽고 맛있네요.
진짜?
음, 신살을 빼먹긴 했지만.
아, 소금 많아? 짜?
아, 살짝 짠데, 예.
짜면은 봐봐. 이거 순식간에 빨리 녹기 전에 얘 털어줘야 돼.
<laughs> 예.
오픈런 했는데 백 퍼센트 한국인이었고 지금도 한 반은 한국 사람이야.
어,
음,
음. 캠핑에서 고기 잘, 잘 굽는 사람이 구운 고기 맛있다.
음,
엠티 가면 고기 잘 굽는 오빠 있잖아요.
야,
거의 소고기 스테이크야, 단면은. 음. 근데 쫄깃한 거랑 이 기름진 거랑 있어가지고 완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 스페인 중에서도 최고네요. 와, 얘도 근데 장난 아닐 것 같아. 이 정도로 잘 익혀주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야들야들. 음, 이건 약간 등심 스테이크 같다고 생각할 정도로 근데 진짜 고소하고 기름도.
등은 맛 없는데 등심 부위면. 음,
이 번이 좀 고기 육향이 더 강하다고 할까요?
여기는 무조건 오픈런을 하셔야 합니다.
일곱 시 반부터 여덟 시 반까지는 이제 한국인들 쫙 오고 여덟 시 반부터는 이제 현지인들 좀 온다.
음. 그릴에서 엄청나게 계속 굽고 있어. 음. 미디움으로 두툼하게 고기는 바짝 익히면 안 돼. 이게 하얘지면은 근데 너무 뻑뻑해서 못 먹어. 두툼한 고기를 잘 구웠다.
이 김 비주얼이 되게 많이들 압도적이셨나봐.
어. 기름이 골고루 분포돼 있어서 부드러운 느낌이고 얘는 진짜 스테이크 느낌이 나. 나는 이게 더 맛있더라고. 아, very delicious.
<laughs> 박력 있게 까주시네. 너무 박력 있게 까주시는데 잘 까신다 되게.
아.
Familia?
아하, 가벼운데 난 맛있어. 고기가 두툼하니까 식어도 맛이 있네. 여기 핵이야, 핵이 있어.
파리 잡았나? 모기 잡았나? 와, 진짜 잘 섞이는구나.
저거 스테이크 아니야? 소?
어, 소.
Beef?
근데 보통 돼지가 맛있습니다. 오.
어, 이 셰프들이 장난 아니야.
네, 주방이 장난이냐? 이런 거 있잖아요.
어우, 짜! 소 뭉덩이 왔어.
그래, 못 받아. 무조건 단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저기서 우리가 일부러 바에 앉은 이유가 일 드링크마다 일 타파스인데 처음에 타파스 받아보니까 타파스 안 나왔어요. 하나 먹으면 하나 내주고 이렇게 칼같이 하는 게 아니라 비어있으면 나와. 비어있으면. 이제 give up 했습니다. 예, 더 이상 못 먹겠어. 그냥 한국 사람 아무도 없어.
어, 아주 핫하고 이제 얘는 좀 뭔가 맛있을 것 같다.
What is it? Like 커피만 나올 것 같아. 깔루아 뭐 그런 거. 음, 좋다. 마지막 알코올 채워준다.
술과 고기로 가득 찬 메뉴판이네요.
정말 잘 먹었다.
Can I ask your name? Estefania. Estefania, yeah.
스테파니아?
<laughs> Yes. Thank you for your, yeah.
아, I was so happy because of you. Thank you, 스테파니아.
니콜라스 전망대가 보이는 식당인 거죠?
그 알함브라가 뭐 똑같이 보이는.
저 가라브라가 보이는. 여기 딱 exclusive하게 client만 열어준다고. 아, 그게 첫 손님으로. 와, 분위기 진짜 좋긴 하다.
야, 우리 첫 손님이야. 야, 봐봐, 장난 아니야. 와.
Hi. Welcome. Are you booking?
아, 아, we reservation?
See? Three person?
예.
My 첫, 아, 그건 중요하지 않고 몇 명인지만 이제.
좋네 또.
제 예약 잘한 것 같아요?
아유, 엄청나네요. 여기서 프로포즈 하면은 백 퍼센트 저기 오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할 거예요, 프로포즈? 은혼식이요? 또 안에서 이렇게 좀 차분하고 분위기 있게 보는 맛이 있네. 밤까지 그냥 볼 수 있잖아. Brisket도 장난 아닌 것 같아. Brisket 리조또.
이거 완전 부드럽지.
그다음에 얘 타르타르 위에다가 치즈까지 뿌려주셨어요.
치맛살 스테이크?
예, 엘에이갈비 아닙니까?
어떻게 본의 아니게 육류로 다.
어, 그니까.
아, 여기 아까 일본 음식 많다 그랬지.
음, 칼이 어마어마한데요.
어, 무시무시하다.
<laughs> 일본 저기 무사들이 있을 것 같은.
응.
이거 식전 줄까 식후 줄까? 아, 이게 뭐야?
아우.
술 아닌 것 같은데. 생긴 거는 약간 그 럼 같은 거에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레몬이나 약간 이런 거 섞은 느낌인데.
마늘 발라가지고.
완전 비스켓.
음, 매우 프레시하다. 육회를 먹는데 약간 레몬이랑 뭐 들어갔나? 되게 상큼해.
음.
그냥 먹는 게 낫다, 겉에랑. 많이 안 짜서 그냥 먹는 게 제일 맛있긴 하다.
음. 너무 부드럽게 찢어지는 게.
음.
그래서 나 아까 고민에 고민을 해서.
음.
맛있어? 오, 오.
짜. 어, 짜.
아이고.
고기는 부드럽고 맛있어.
낙이와. 음.
Brisket 차라리 얘가 낫다. 안 짜고 간장 양념이 들어있는 것 같아.
어. 음.
갈비찜인데 딱 일 번. 이건 강추.
강추.
이 번은 뭐 나쁘지 않다.
음.
삼 번. 이거는 먹으면 안 된다.
Good? Very good.
Very good.
<laughs> 음, 상큼함이 느껴지는.
상당히 맛있다.
오빠가 말한 사과맛 같은 게 뭔 얘기인지 알겠네. 아, 예.
This? Really?
예.
아, 훌륭하게 또.
이거 많이. 음, 예. 테스트용인데 저기죠? 안 따라주지? 내가 딸지 뭐. 아이고, 따라줬다.
여기 많이 허술합니다.
<laughs> 허술해 여기 약간.
<laughs> 아까 치우다 잠 깼다며. 나 손님이 깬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직원들이 깬 거야.
어.
보다 이렇게 낫다? 이거 화면 다 가렸어.
<laughs>
칠십짜리를 팔려고 했는데 내가 아, 나 비싸다라고 얘기했어.
것 같아.
자네들이 둘이서 안 돼, 이게 너무 비싸고.
즐기시면 됩니다.
야, 진짜 잘 먹고 갑니다. 야,
로사리오. 저희가 이베리코 돼지 한 입 맞춰가지고.
올라. 오렌지와 이런 것들이 지금 어 되게 상큼해.
얘가 타파네.
어, 따뜻해.
사라다 저기 아닙니까?
음, 맛있다.
아는 맛인데 약간. 어우, 불지를. 향 아닙니까, 향? 계란이랑 있는 토마토를 씩씩 해서 얘를 찍어 먹으면 맛있대요. 오, 얘는 내가 좋아하는 그거 맞을 것 같습니다, 왠지. 아이고, 짜다. 맛있어요, 근데.
떡볶이, 떡볶이.
여기는 아주 저렴한 편은 아니고 여덟 시 이후에는 이제 일 타파 줘서 훨씬 풍성하대요. 음, 확실히 이 집이 더 맛있긴 하네. 타파스가 나오긴 나왔는데 약간 장난감 아닙니까? 탱글탱글해 보이긴 하는데. 음, 얘는 불맛이 나요. 식감 살아있고 엄청 막 이렇게 그을렸나봐. 약간, 약간 치즈맛 나긴 하네.
아, 맛있다.
일단 그 스타일이 우리나라 추러스랑은 좀 느낌이 다르죠. 깜짝 올라가는 맛.